미움파들이 저지른 일을 친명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야. 윤석열 찍자고 선동한 그런 이미지를 친명이 했다고 이제 결이 다른 겁니다. 이거는. 왜 이런 식으로 선동을 합니까? 그래서 비판의 목소리를 막으려고? 막힐까요? 언제까지 이 갈라치기 프레임 안에 문재인과 조국의 실패를 감춰둘 겁니까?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차라리 발전이 없어. 좀 새로운 걸 개발했으면 좋겠어 나는. 이제 갈라치기라는 말만 들으면은 경기를 일으키는 민주당 지지자들이 절반이 넘어가요. 김어준 씨 어제 다스베이더 방송을 했는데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문재인, 이재명 갈라치기예요. 갈라치기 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 작업반이 있어요. 이 작업반이. 예전에는 문재인 지지자로 둔갑한 가짜들이 이재명을 때렸죠.
일명 똥파리 뭐 그거죠?
그렇죠. 이제는 그 똑같은 작업반이 이재명 지지자 행세를 하면서 문재인을 때려요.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알고 하는 얘기예요. 최근에 이제 커뮤니티에서 이거 가지고 3단 변신해가며 작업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예전에는 돈이 어디서 나왔는지 정확하게 아는데 요새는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어. 있어요.
근데 문재인을 비판하는 사람, 조국을 비판하는 사람, 이 사람들은 다 작업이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나는 어디서 돈을 받는데? 안 되매. 언제까지 이 갈라치기 프레임 안에 문재인과 조국의 실패를 감춰둘 겁니까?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차라리 발전이 없어. 좀 새로운 걸 개발했으면 좋겠어 나는. 이제 갈라치기라는 말만 들으면은 경기를 일으키는 민주당 지지자들이 절반이 넘어가요. 민주당원들이 절반이 넘어가. 그럼 문재인과 조국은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리고 전 더 황당한 거는 저 똥파리들이 만든 거죠. 이른바 미움파잖아요 저거. 미움파들이 저지른 일을 친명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야. 개장수 누가 키웠어? 아, 개장수가 말끝마다 어준이 형 어준이 형 하대. 개장수를 그렇게 키워준 사람 누굽니까? 아, 김어준 본인이잖아. 아주 진보 유튜브에 진보 민주진영에 암적인 존재가 돼 있는데 그걸 본인이 키워놓고 누가 돈을 주는지 안다고? 아, 그럼 얘기를 해? 왜 못해? 누가 주는데? 무슨 동네 양아치 같은 놈을 다스베이더에 데려다 놓고 뉴스공장에 데려다 놓고 마치 조국 촛불에 무슨 책임자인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놓은 사람 누구야? 그리고 걔한테 사주해가지고 윤석열을 잡아야 될 촛불을 여의도로 끌고 간 사람 누굽니까? 윤석열이 충신이라고 끝까지 옹호했던 사람 누구예요? 그리고 그 똥파리들이 만들어가지고 윤석열 찍자고 선동한 그런 이미지를 친명이 했다고 이제? 걔네들이 친명으로 왔다고? 결이 다른 겁니다 이거는. 왜 이런 식으로 선동을 합니까? 그래서 비판의 목소리를 막으려고? 막힐까요? 저 돈 받습니다. 예? 김어준 씨. 저 돈 받고 이재명과 문재인을 갈라치기 하고 있어요 제가. 예? 돈 받고. 누구한테 돈을 받느냐? 여기 4,000명 있어요 지금. 4,000명이 저한테 돈을 주고 있어. 광고를 봐서 광고 수입을 주고 슈퍼챗을 쏴주고. 이 사람들이 배후예요. 여기 민주당 당원이 한 90% 돼. 민주당 당원들이 돈 줘가지고 저한테 갈라치기를 선동하고 있어. 아, 돈을 안 주면 내가 이거 안 하겠지. 이렇게 민심을 모르고 당심을 몰라요? 그러니까 저 한가하게 생일 파티하고 앉아있고, 어? 한가하게 메밀밭에 가서 멍 때리고 앉아있고, 그리고 김어준은 박시영이 데려다가 갈라치기라고 선동하고 있고. 근데 여러분도 이게 더 이상 이 갈라치기 프레임, 그건 뭐 털봉자나 하는 모질이들이나 하는 짓이에요. 예? 큰 권력을 쥐면 큰 책임을 져야 되는 거야. 김어준 씨 이런 식으로 선동방송하는 게 책임 있는 행동이냐고.
그런 책임 있는 위치에 권력자이기 때문에 비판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권력자가 됐단 말이야. 그에 걸맞는 자신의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돼요. 잘못된 선동을 하면 그에 상응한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이제. 권력자니까 까는 거야. 언제까지 김어준 호구짓하고 앉아있을 겁니까? 아니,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지금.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게 해가 되는 짓을 한 달에 한 번씩 하고 있어요.